남양주교회 교우부 오늘도 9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저 이재복 신부님이 함께 성무일과를 드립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한 니니안 갈로웨이 주교 그리고 픽트의 선교사 축일입니다. 우리 니니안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신 분들과 또 니니안 이름으로 여러 기관들이 있으면은 함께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순서에서 낮기도입니다. 기도서 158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나 한 번 맹세하였으니 당신의 바른 결정을 지키리이다.
주여, 내가 받는 고난이 심하오니 말씀하신 대로 이 몸 살려주소서.
주여, 내 입이 드리는 이 정성을 받으시고 당신의 결정을 가르쳐 주소서.
나의 생명 항상 위기에 처해 있으니 당신의 법을 잊지 않으리이다.
악한 자들이 내 앞에 올가미를 쳐놓았으니 나는 당신의 법령들을 어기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언약은 영원히 내가 받을 유산이며 내 마음의 기쁨입니다.
당신 뜻을 따르기로 내 마음 정하였으니 그것이 영원한 보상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서본은 오늘 독서 말씀으로 루카 복음 7장 36절부터 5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어떤 바리사이파 사람의 초대를 받으시고 그의 집에 들어가 음식을 잡수시게 되었다. 마침 그 동네에는 행실이 나쁜 여자가 하나 살고 있었는데 그 여자는 예수께서 그 바리사이파 사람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신다는 것을 알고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왔다. 그리고 예수 뒤에 와서 발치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었다.
그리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고 나서 발에 입맞춰 향유를 부어드렸다. 예수를 초대한 바리사이파 사람이 이것을 보고 속으로 저 사람이 정말 예언자라면 자기 발에 손을 대는 저 여자가 어떤 여자이며 얼마나 행실이 나쁜 여자인지 알았을 텐데 하고 중얼거렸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시몬아, 너에게 물어볼 말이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 선생님, 말씀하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떤 돈놀이꾼에게 빚을 진 사람 둘이 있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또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졌다. 이 두 사람이 다 빚을 갚을 힘이 없었기 때문에 돈놀이꾼은 그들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그러면 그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시몬은 더 많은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겠죠 하였다. 예수께서는 옳은 생각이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말씀을 계속하셨다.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네 집에 들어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카락으로 내 발을 닦아주었다. 너는 내 얼굴에도 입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 맞추고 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발라주었다. 잘 들어두어라. 이 여자는 이토록 극진한 사랑을 보였으니 그만큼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네 죄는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의 눈 53쪽의 글을 함께 보겠습니다. 라디오를 켜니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사랑에 미쳐는 받니, 사랑에 올인해 봤니, 사랑은 돈보다 좋다. 제 귀와 마음은 노래말과 멜로디에 사로잡혔습니다. 사랑에 대한 이렇듯 심금을 울릴 수 있을까? 노래를 잊지 않기 위해 서둘러 검색을 해보고 제목을 확인하여 메모를 했습니다. 태진아의 사랑은 돈보다 좋다 라는 노래였지요. 세상의 트로트 노래가 때로는 복음성가에서 느끼지 못하는 찰나의 가르침을 줍니다. 사랑의 찬가로 유명한 고린도인들에게 보내는 첫째 편지 13장의 말씀보다 오늘의 트로트 노랫말이 더욱 마음에 와닿습니다. 사랑에 울어는 봤니, 사랑에 웃어는 봤니, 깊고 애절한 사랑을 경험하지 않고서야 이런 노래말을 떠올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사랑에 미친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쏟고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정성스레 씻겨드립니다. 여인의 행동을 보고 주변에 있던 남자들이 수군거립니다. 저 사람이 정말 예언자라면 자기 발에 손을 대는 저 여자가 어떤 여자며 얼마나 행실이 나쁜 여자인지 알았을 텐데. 사랑을 모르는 남자들이 그 여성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있네요. 이런 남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벌떡 일어서서 노래합니다. 사랑에 미쳐는 봤니? 사랑에 올인해 봤니? 사랑에 울어봤니? 사랑에 웃어는 봤니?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수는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수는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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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이어갑니다. 잘 들어두어라. 이 여자는 이토록 극진한 사랑을 보였으니 그만큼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죄를 많이 지었다고 영구적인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받는 길을 알지 못하는 것이 진정 잘못된 것이죠. 용서받는 길을 걷는 것이 사랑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예, 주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이제 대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온 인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희들이 코로나19를 물리치고 일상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외로움과 고립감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은 환자들과 의료진들 모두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백신과 치료제의 효능을 더 안전하고 강하게 하시고 모든 이들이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 하느님, 온 세상의 풍랑을 잠잠하게 해주시고 저희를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우리 9월 한 달은 저희 대한성공회 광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달입니다. 저희 서울교구, 대전교구, 그리고 부산교구 모든 성공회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느님, 주님의 은총으로 우리를 대한성공회로 부르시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나이다. 간절히 구하니 우리 주교 이경호, 윤학준, 박동신 모든 성직자와 신자를 축복하시어 주님의 말씀을 참되게 선포하고 실천하게 하시며 주님의 성사를 성실히 거행하고 보존하게 하소서. 성령의 힘으로 성자의 모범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함께 사는 모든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우리 미얀마 국민들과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국민들, 특히 그 안에 있는 여성들과 그리고 아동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온 인류를 지으시고 지켜주시는 하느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겸손히 비하오니 사람들에게 주님의 길을, 모든 민족에게 주님의 온전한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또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곤경에 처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들의 처지에 따라 위로하시고 도와주소서. 더불어 그들이 고통 가운데 인내하게 하시고 모든 환난을 벗어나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지난주부터 학교가 이제 온라인 수업과 대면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공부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그 선생님과 함께 올바른 교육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저는 영원하신 하느님, 비오는 모든 학교를 축복하시어 건전한 학문과 새로운 발견과 지혜탐구의 전당이 되게 하시고 가르치는 이들과 배우는 이들로 하여금 주님이 모든 진리의 근원이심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코로나 확진세가 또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애쓰고 계십니다. 특히 의료진들, 요즘 특히 간호사 하시는 분들이 번아웃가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의 아버지, 모든 치유는 당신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하여 치유의 사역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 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의사, 외과 수술 의사, 정신과 의사, 간병인, 간호사, 지역병원에 일하는 직원, 집에서 병 간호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유용한 지혜, 기술, 인내심을 그들에게 주소서. 오 주님, 환자들을 보살피는 일이 당신을 섬기는 일임을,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이루는 일에 동업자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우리 교회에 계시는 모든 교우님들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치유와 회복을 청하는 어르신들과 그리고 원로 어르신들입니다. 김호순, 이순자, 정재수, 경옥남, 명정희, 정정희, 박수영, 라원식, 노원석, 최성근, 유은숙, 이기순, 김승만, 김원경, 서연호, 유상현, 송건순, 김영진, 김원호, 송주환, 김상훈, 곽영희, 서성분, 김상진, 이승진, 이재원, 강호수, 그리고 군복무 중인 김상범, 정민혁, 박상현, 교회의 미래세대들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석, 구본영, 박계준, 류정아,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아, 김진경, 이병찬, 김상훈, 박시연, 이혜은, 이인혁, 이현정, 박수연, 박연수, 김규리, 김태현, 라연철, 라연주, 라연수, 모준석, 모진석, 우리 교우님들의 모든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느님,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당신의 사랑으로 영원히 하나 되게 해주소서. 모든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당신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주님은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우리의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우리 가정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말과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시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기도서 161쪽 아래의 개음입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오늘은 성인 니니안 축일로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니니안을 세우시어 새로운 세상의 빛이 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불러주신 주님의 은총에 감사하며 성인의 신앙을 본받아 이 세상에 구원의 진리를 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교우님들 이렇게 성무일과를 마칩니다. 저희는 날씨는 이제 가을 전형적인 날씨고 아직까지는 햇빛이 따스합니다. 아까 남쪽 지방은 좀 태풍으로 좀 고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함께 기억하며 또 기도드리고 아무 피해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두 손 모아 또 기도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금요일에 성무일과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양주교회 교우여러분, 오늘도 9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저 이재복 신부님이 함께 성무일과를 드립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한 니니안 갈로웨이 주교 그리고 픽트의 선교사 축일입니다. 우리 니니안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신 분들과 또 니니안 이름으로 여러 기관들이 있으면은 함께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순서에서 낮기도입니다. 기도서 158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나 한 번 맹세하였으니 당신의 바른 결정을 지키리이다.
주여, 내가 받는 고난이 심하오니 말씀하신 대로 이 몸 살려주소서.
주여 내 입이 드리는 이 정성을 받으시고 당신의 결정을 가르쳐 주소서.
나의 생명 항상 위기에 처해 있으니 당신의 법을 잊지 않으리이다.
악한 자들이 내 앞에 올가미를 쳐놓았으니 나는 당신의 법령들을 어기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언약은 영원히 내가 받을 유산이며 내 마음의 기쁨입니다.
당신 뜻을 따르기로 내 마음 정하였으니 그것이 영원한 보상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소보는 오늘 독서 말씀으로 루카 복음 7장 36절부터 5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어떤 바리사이파 사람의 초대를 받으시고 그의 집에 들어가 음식을 잡수시게 되었다. 마침 그 동네에는 행실이 나쁜 여자가 하나 살고 있었는데 그 여자는 예수께서 그 바리사이파 사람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신다는 것을 알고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왔다. 그리고 예수 뒤에 와서 발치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었다. 그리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고 나서 발에 입맞춰 향유를